님께서 우리 기자단들과 인사를 나누셨는데요.
유튜버들. 그분들이 이제 굉장히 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인데 어, 광명시를 이렇게 소개하고 하는 걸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유심히 보니까 이런 개별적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다라는 걸 알, 알게 됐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유적지도 소개하고 어떤 축제 행사 있으면 축제 행사도 소개하시고 그런 걸 보면서 유튜브 기자단을 모집해서 광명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어, 소개하고 알리는, 홍보하는 이런 걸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.
자, 광명 유튜브 시민 기자단으로서 진행하고 있는 많은 정책들이 있는데 시민들이 모르는 정책을 홍보하고 또 시민들이 모르는 명소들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
이벤트들 그리고 혜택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어, 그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는 방향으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.